틈에만 목표 보이고 딱. 그리고 그냥 시작을 하면 다 나를 보게 돼 있거든. 모아, 모아, 모아서 칵 집어던져요. 다시 여러분들 얘기로 돌아가면 남 앞에서 스피치를 할 때 뭘 자주 들여다보지 말라 그 말이에요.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면서 많이 복잡하니까 떠올리는 틈에 작은 단어만 적어놓고는 딱 내려놓고는 계속해야 돼요. 전에 이제 MBC 희망특강 파랑새 같은 데 할 때 보면 유일하게 남아 이제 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상황을 판단해 주는 거예요. 나만 유일하게 원고가 없어요. 김미영이나 정진구는 뒤에서 다 한 사람씩 더 남겨 이렇게. 윤태익이다 이렇게. 그래서 그러지 말라 그래서 그 무슨 뭐 고등학생이냐 막 그걸 보면서 하게 자신이 없으니까. 뒤에서 한 사람이 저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나 봐. 내가 그래서 나오면 카메라가 여기다 대면 저쪽에서 한 사람이 큰 모조지에다가 글을 써서 남긴다고. 그러니까 자꾸만 강의하다 글로 눈이 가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거는 더 연습을 하면 그걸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맥시멈 한다면 아까 같은 걸 큐 카드라고 그러면 여기다 키워드만 적어갖고 나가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툭 내리고 그냥 쭉 얘기하다 혹시 다음 거 혹시라도 생각 안 나면 하나 정도 보고 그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건 무지막지한 연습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하려고 그러는 걸 정리하면 성공하거나 좋은 스피치를 하는 사람은 훈련에 의해서 되는 것이니까 너무 겁먹지 마라. 지금 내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다 할 수 있다. 다만 연습을 얼마나 선택과 집중을 하느냐, 요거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다. 너무 무미건조하게 강의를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머러스하게 가기 위해서 늘 애를 쓰기 위해서 유머책이나 이런 거를 많이 읽도록 애를 써라. 그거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일 재미없는 강의가 대학 교수가 학생들한테 하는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대학 교수로 전임으로 있는 사람이 외부에서 강의를 하면서 인기 있는 사람의 숫자가 굉장히 적어요. 왜? 학생들한테 얘기하던 그 방식 이외에는 모르거든. 그죠? 그러지 않고 그걸 탈피한 사람 중에 하나가 무슨 뭐 연세대학의 우리 이성호 교수나 뭐 이런 사람 몇 명 빼고는 거의 없어요. 학생들한테 맨날 강의하던 대로 하면 절대로 일반 대중이 안 따라와. 유머라는 걸 모르니까. 학생한테 무슨 유머야. 교수들이 그냥 근엄하게만 했잖아. 근데 일반 청중들은 그거 절대로 용납 안 해요. 이제 앞으로는 일반 회사에서 기업에서 스피치를 하든지 여러분들 놓고 할 때 반드시 유머러스한 거를 끌어내야 attention을 받거든, 주의 집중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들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네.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한테는 그건 기회가 많이 오는 거니까 연습들을 많이 하셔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 사실 오늘 여기 책상을 다 없앴잖아.
이게 전에까지는 다 책상이 있었잖아. 근데 신청자가 점점 많아져서 이 공간 안에서 할 수가 없어서 책상을 다 뺐어. 이거 좀 양해를 하세요. 여러분들께서 그만큼 요새 교육 열기가 뜨거워져서 내가 참 기분이 좋다고. 그리고 앞으로도 사람들 숫자가 이렇게 되면 웬만하면 다 빼고 좀 하고 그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먼저 신청하시는 분은 좀 편안하게 해드릴 테니까 바로바로 좀 하시고 해서 잘하세요. 자, 제일 중요한 것이 그러면 강사가 되기 위해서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는가 하는 얘기를 지금부터 제가 큰 테두리로 얘기할게요. 내가 이건 뭐 강사뿐만 아니라 마케팅이나 이런 데서 항상 얘기한 건데 외모가 60%예요. Appearance라고 해요. Appearance. 그 사람을 딱 외부에서 봤을 때 강단에 섰을 때 60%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중요해, 중요해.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그 사람이 name value가, 사회적으로 name value가 있는 사람이 딱 서면 청중들이 벌써 이게 주의를 집중하는 게 다르잖아. 근데 똑같은 name value가 비슷하거나 없는 사람이라면 외모로 60%가 그냥 맛이 가. 그죠? 그러니까 여자들도 이쁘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프로페셔널하게 보여야 된다 이거야. 전부. 남자도 마찬가지고. 이게 appearance라고 해요. Appearance. 그게 60%예요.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강사답고 남 앞에 쓸만한 사람으로서 트레이닝을 계속 해야 되는 게요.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럼 상대방들은 딱 쓰자마자 고개 돌려. 그리고 그 사람 귀에 익숙하게 다시 돌아가려면 상당한 시간을 허비한 다음에 돌아가. 그러니까 강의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반드시 최선을 다해서 남 앞에 쓸 때는 깨끗하게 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자기에게 맞는 코디를 많이 하려고 애를 써야 된다 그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게 상대방한테 주는 이미지가 좋으면 상대방이 더 쳐다봐요. 그러니까 깔끔하고 이쁘고 멋있는 남자는 더 보게 돼 있지. 그건 뭐 당연하잖아. 내가 불리해 그래서. <laughs> 근데 이거 자전 불리해. 더 잘생겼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래도 뭐 괜찮아요. 여자들이 꽤 많아요, 팬이. 무슨 매력이 있나 봐. 어? 그지? 영숙장 내가 괜찮아? 생긴 거하고 별도로 뭐 다른 게 뭐 매력이 있나 봐. 어디 가면 반드시 여자가 더 많아. 나 이상해 그거. 그런 게 있나 봐. <laughs> 좌우간 appearance가 60%야.
남 앞에 서시는 자리가 되면 그게 회의가 됐든 뭐가 됐든 반드시 갖추도록 애를 써야 돼요. 제가 만약에 이런 자리에 나타났는데 등산복 차리고 나타나서 강의를 해봐. 그리고 뭐 워커발 이렇게 끌고 똑같은 얘기를 해도 여러분 가슴에 오는 게 전혀 달라요. 그죠? 그래서 60%가 appearance다. 그러니까 appearance는 개선할 수 있는 거니까 끝없이 노력해야 돼. 진짜로. 그래서 여기 이미지 관리 같은 시간에도 우리가 자주 이미지 강사들한테 그런 걸 강조하게 해주잖아. 자기에게 유난히 잘 맞는 칼라가 있다며. 난 그런 거 잘 몰라요. 난 색맹이라. 색약이야, 색약. <laughs> 그래서 빨간색하고 이게 잘 구별이 안 된다. 그래서 맨날 집에서 야단 맞아요. 애들이 그래. 이게 빨간 거에 녹색이 지르라고. <laughs> 애들이 날 놀리네. 어떤 거냐고. 그러면 그냥 에이, 녹! <laughs> 나는 내가, 나 같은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을 보면 칼라나 이런 거 잘 맞는 사람이 있잖아요. 유난히 옷을 잘 입는 사람, 그 경쟁력이에요. 그죠? 비싼 옷을 입어서가 아니야. 근데 유난히 잘 맞춰 입는 사람이 있어서 노력이에요, 노력. 근데 강의를 하거나 남 앞에 쓸 땐 그게 60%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아셨죠? 두 번째가 뭐야? 보이스, 목소리야. 나 목소리도 좀 먹는 것 같아. <laughs> 목소리가 30%요. 목소리가. 그러니까 상대방이 딱 나타나서 마이크를 잡아갖고 첫 음성이 딱 나가는데 김새. 청중들은 attention 안 해요. 여러분들도 아주 무섭습니다. 자, 라디오를 틀었는데 FM이 아니라 AM이야. 그럼 듣기 싫잖아. 음악은 FM으로 땅땅 나오기 좋은데 이게 안 나오잖아? 그럼 라디오 채널 바꾸는 거나 똑같아요. 사람이 간사해요. 그럼 목소리는 훈련에 의해서 바꿀 수 있느냐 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옛말에 득음이라는 게 있잖아. 득음. 폭포수 밑에서 아! 그거 가능한 거예요. 득음. 그럼요. 득음. 나는 그거를 내가 보통 목소리가 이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이게 저음이고 뭐라 그래 허스키 성이 좀 약간 있잖아요. 이렇게 막지 않았어. 내가 배한성 선배 만나서 말하고 있어요. 내가 방송을 하러 나갔는데 내 목소리가 PD가 듣더니 전화로만 그냥 쓸만하다고 그랬나 봐. 그래서 나보고 이제 방송을 시작하라고 그래서 가서 방송을 하는데 내 앞방송이 배한성 선배고 그 다음에 내가 해요. 7시부터 9시, 그 양반은 6시부터 7시. 매일 만나니까 친해져서 하루는 내가 진지하게 물어봤어. 방송을 오래 하고 목소리가 그렇게 배 선배님처럼 좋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그 양반이 그러는 게야. 이 박사 담배 피세요? 그래서 <laughs> 그때 폈었어. 술은요? 그래서 우선 담배부터 뚝 끊으세요. 담배부터 뚝 끊으래요. 그날부터 끊었잖아. 아니 방송을 오래 하고 싶은 목표가 있으니까 어떤 걸 가질 거냐? 난 방송을 하고 싶어 그래. 두 번째 술도 최대한 줄여라 이거야.
그리고 아침마다 당신이 진짜 좋아하는 노래를 한 5곡 정도를 매일 아침에 산에 올라가면서 부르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매일 불렀어. 그거를 오랫동안 한 거야. 그리고 갔다 와서 연필을 물고 그리고 A4 용지 한 장을 또박또박 읽는 연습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발음이 아주 좋아지면 목소리가 튀기 시작할 거다. 그렇게 해보니까 진짜 목소리가 맑아지더라고. 옛날에 거렁거렁했어요, 허스키가. 근데 비교적 방송에 맞게끔 좋은 목소리로 점점 변하더라, 이 말이야. 나 그때 노래를 잘했죠, 근데 <laughs> 뭐, 여러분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진짜 사나이부터 했으니까 내가 아침에. 소리 지르기 좋잖아. 그 다음에 그 아름다운 그 이강산 뭐지, 그 노래 있어. <laughs> 그거 맨날 소리 지르면서 벅벅 지르면서 옆에서 들으면 미쳤는지. 그렇게 5곡 정도 이렇게 쭉 부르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집에 들어와서 반드시 소금물로 양치를 하라고 그러더라고. 거거거거거거거. 그렇게 해서 한 몇 개월이 지나기 시작하니까 목소리가 맑아지더라고요. 지금 내가 비교적 허스키인간한테 목소리가 맑은 편이라고들 그러잖아요. 방송 특히 FM으로 들으면 제 목소리가 괜찮다고 그래요. 그게 그 양반 덕분이에요. 저 그전에는 방송하다 가래 뱉느냐고 맨날 가래 뱉고 그러느냐고 목소리 거글거글 돼가지고 아주 안 좋았어요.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맑게 하고 자기의 목소리를 트이게 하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노래 부르는 게 그렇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하지 않더라도 말이죠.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사나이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 허탄의 물바다를 무릅쓰고서 고향 땅 부모 형제 천하를 위해 전우야 내 나라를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5곡을.